안녕하세요. 엠디 수능 이십이 day부터 이십사 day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 equivalent, 동등한, 상당하는 equal, 명사 동등한 것. 밑에 거 adequate, 충분한 sufficient. 네, 밑에 단어 갈게요. essential, 본질적인, 근본적인. 네, 필수적인 indispensable. 이번 뜻 먼저 기억 좀 해주시고, 동의어 뭐가 있다? vital, vital. 자, 밑에 단어 present, 형용사 출석한 현재의 current, 명사 현재 지금. 선물 여러분들 다 알죠? 자, 동사 present, 증정하다, 제출하다, 몇 형식? 삼형식. 삼형식. 자, 예문 볼게요, 여러분들. present her with a gold medal. 그녀에게 금메달을 수여하다. 그래서 present A with B, 에게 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 주다. 어떻게 쓸 수 있다? B to A, B to A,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따라서 여기서는 a gold medal, gold medal to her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다음 페이지 갈게요. 두 번째 단어 estimate, 평가하다, 추산하다. 평가하다, 추산하다. 밑에 거 esteem, 존경하다, respect, admire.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거 fate, 운명, destiny. 옆에 게 중에 fatal, 치명적인, deadly. 그 다음에 lethal, 치명적인. 밑에 거 infamous, 악명 높은, notorious. 지금 이 단어는 in이 붙어서 유명하지 않은이 아니라 유명하지 않은 이게 아니야. 뭐다? 악명 높은, 악명 높은. 이것도 바꿔 말하면 나쁘게 유명한 거. 알겠지? 나쁘게 유명한 거.
다음 페이지 갈게요. 첫 번째 단어 infant, 유아, 아기. 세 번째 거 confess, 자백하다, 고백하다. 일단 얘는 문법적으로는 삼형식 타동사. 그래서 confess one's crime, 자신의 죄를 고백하다. 뒤에 그에게 하면은 to him 이렇게 쓰면 돼. To him. 삼형식이라서 에게 앞에 뭐 붙이자? To 붙이자. 밑에 거 profess, 공언하다, 주장하다, 공언하다, declare, 선언하다, 주장하다, insist, assert. 그다음 밑에 거 manufacture, 타동사, 제조하다. 그다음 밑에 거 factor, 요인, 요소. 다음 페이지. 두 번째 거 facility, 능력, 재능, 시설. 밑에 거 faculty 뭐다? 능력, 재능. 그 다음에 교수진. 둘 다 무슨 뜻? 능력, 능력. 자, 능력 뭐가 있다? ability. 그 다음에 capacity. 능력, capability. 능력. 총 다섯 가지 같이 항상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 밑에 거, 맨 밑에 거 affect. 영향을 주다, influence. 얘는 무슨 동사? 타동사. 타동사. 자, 그 다음에 독해 논리에서 뭐뭐인체하다, pretend. 그 다음에 어휘 논리에서 무슨 뜻도 있다? 병에 걸리다. 병에 걸리다. 병에 걸리다. 됐죠? 그 다음에 옆에 파생어 affecting, 감동적인. 다음 페이지 갈게요. 그 다음 단어 effect, 영향, 효과, 동의어 뭐다? influence. 동사 가져오다, result in. 가져오다는 초래하다. 초래하다는 바꿔 말하면은 발생시키다. 자, 그 다음에 자, effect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도 있다? have an effect on. 뭐뭐에 영향을 주다. 이게 뭐랑 같다? affect. 밑에 단어 defect, 결함, 결점, 단점도 되겠지? 동의어 flaw, shortcoming, drawback. 옆에 defective, 결함이 있는. 밑에 거 infectious, 전염성의. contagious, 전염성의. 옆에 거 infect, 감염시키다.
밑에서 두 번째 거 proficient, 능숙한, adept. 전에 한번 나왔었죠? 그 다음에 skilled, 기술을 가진, 능숙한. 그 다음에 deft, 능숙한. adroit, 얘도 뭐다? 능숙한. 자, 밑에 단어 sufficient, 충분한, adequate, ample, plentiful. 하나 더 해줄게요, 여러분들. abundant, 충분한. 다음 페이지 두 번째 거 benefit, 혜택, 이익, 네, 보조금, 자선도 있고 혜택을 주다, 도움을 주다. 옆에 파생 형용사 beneficial, 유익한, 이로운, beneficent, 도움을 베푸는, 선행을 하는. 밑에 거 feature, 명사, 특징 다 알죠, 여러분들? 동사가 중요해. 누구누구를 주연으로 삼다. 누구누구를 주연으로 삼다. 밑에 거 defeat, 패배시키다. 얘는 바꿔 말하면 뭐다? 누구누구를 이기다 도 되겠지? 누구누구를 이기다. 그래서 두 번째 문이 defeat the enemy, 적을 이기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자, 이십이 강 마무리하고 이십삼 강 갑시다. 첫 번째 단어 false, 틀린, 잘못된, 가짜의, 가짜의, fake, 거짓의. 밑에 거 fault, 결점. 아까 했잖아, defect, flaw. 뭐가 있었어? 한 번 더 적어볼까? defect. 뭐가 있었어? drawback. 뭐가 있었어? shortcoming. 그래서 반복적으로 동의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밑에 fare는 요금인데 옆에 보게 되면 price, charge, cost, fee, fare 다 뭐다? 요금, 요금, 요금. 바꿔 말하면 뭐다? 돈, 돈. 네, 돈으로 보시고 돈으로 봐요, 돈으로. 다음 페이지 갈게요. 첫 번째 거 defend, 방어하다, 변호하다. 밑에 offend, 위반하다, 기분 상하게 하다, upset, 화나게 하다. 밑에 거 fertile, 비옥한, 기름진. 바꿔 말하면은 경작할 수 있는, 있는, 생산 가능한. 그래서 동의어는 arable. Then productive까지. 밑에 confer, 수여하다, bestow. 수여하다는 예문 볼게. Confer the gold medal on the winner. Confer A on B, B에게 A를 수여하다. 마찬가지로 저번에도 bestow도 A on B, 을, 에게 이렇게. 자, 밑에 거 differ, 다르다, 자동사 differ from, 무엇 무엇과 다르다. 동, 그리고 파생어 different from, different 다른이지? 얘도 보통 어떻게 써? Be different from 쓰잖아. 뭐뭐과 다르다. 자, 밑에 거 indifferent, 무관심한, uninterested. 무관심한 거는 떨어진 거야. 그래서 detached 쓸 수가 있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왔어. Indifferent to, 누구누구에게 무관심한. Indifferent to, 누구누구에게 무관심한. From이 위에처럼 from이 아니라 얘는 뭘 쓴다? in을 쓴, to를 쓴다. To를 쓴다. 누구누구에게 무관심한. 이게 기출이야. 책은. 다음 페이지 갈게요. 첫 번째 infer, 추론하다, deduce. 밑에 offer, 제안하다, suggest, 제공하다, provide인데 offer는 일단 몇 형식 기억하자. 제공하다 할 때 사형식. 바꿔 말하면 뭐다? 주다. 주다. 첫 번째만 보게 되면은 offer him, 그에게 a good job, 좋은 일자리를 제안하다, 제공하다. 몇 형식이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이잖아. 밑에 거 prefer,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어법 볼게. Prefer A to B, B보다 A를 선호하다. Prefer A to B, B보다 A를 선호하다. 자, 얘는 이쪽에다 좀 쓸게요. 여기다가. 자, prefer는 명사 to 명사. 이게 뭐가 되는 거야? A. 이게 뭐가 되는 거야? B. B보다 A를 선호하다. 자, 그런데 얘는 동명사도 목적어 취해. To 동명사. 이렇게. 그래서 B보다 A를 선호하다. 즉, B 하는 것보다 A 하는 것을 선호하다. 근데 to 부정사도 쓸 수 있어. To 부정사. 근데 여기다 to를 쓰면 to to 부정사니까 어색하잖아. 그래서 여기다가는 뭘 쓴다? Than을 적어. Than. 알겠지? Prefer to 부정사 than to 부정사. To 부정사 하는 것보다 to 부정사 하는 것을 선호하다. 의미 차이는 없고 둘 다 쓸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관계 우리가 뭐라 부른다? 병치. 그리고 전치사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밑에 거 갈게요. refer. 일단 자동사 to를 써서 언급하다, 나타내다. 첫 번째는 refer to 무엇 무엇을 언급하다 이런 식으로 자동사 전치사. 자, 그런데 우리가 오형식에서 배우잖아. 옆에, 옆으로 갈게요. 파생어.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부르다, A를 B라고 언급하다. 비슷한 게 뭐가 있어? 오형식에서 오형식이지? 이때 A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 as B가 뭐야? 목적 보어잖아. 이 비슷한 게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Think of A as B. Regard A as B. 됐죠? 자, 밑에 거 suffer. 자동사로 먼저 기억합시다. 고통받다. 두 번째는 suffer from. 뭐뭐로 시달리다, 고통받다. 다음 페이지. Transfer. 옮기다, 전학하다, 갈아타다, 편입하다 할 때 transfer를 쓰는 거야. 맨 밑에 거 defy, 반항하다, 거부하다. 반항하다, disobey, 순종하지 않는, 순종하지 않다니까 반항하다. 다음 페이지 fine, 형용사, 좋은, 훌륭한, 고운, 가는. 명사, 벌금, 페널티. 타동사, 벌금을 부과하다, be fined, 벌금 받다. 밑에 밑에 confine, 한정하다, restrict, limit, 가두다, 감금하다. 밑에 거 define, 정의하다. 파생어 definite, 확실한, 분명한, definitely, 분명히, 틀림없이. 밑에 거 refine, 정제하다, 개선하다, 개선하다, improve. Improve 뜻은 뭐야? 향상하다. 향상. 다음 페이지 첫 번째 거 infinite, 무한한, endless, 끝없는. 세 번째 거 confirm, 확인하다, ascertain. 그 다음 확정하다. 밑에 거 flexible, 유연한, 융통성 있는. 그래서 유연한, 융통성 있는 동의어들 elastic, plastic, 그 다음에 pliable, 유연한, 융통성 있는. 자, 밑에 거 reflect, 비추다, 반사하다. 그 다음에 반영하다. 뭐도 있다? 숙고하다, 심사숙고하다.
얘는 곰곰이 생각하다. 자, 동의어 consider, deliberate. 그리고 뭐도 있을까? Ponder도 있었잖아. Ponder. 심사숙고하다. 좀 보기 편하게 밑에다 쓸게. 동의어 contemplate. 계속 반복. 동의어는 이제 추가되, 추가시켜야 되겠지? Meditate. Meditate. 심사숙고하다. 됐죠? 이십삼 강 끝. 이십사 강 갑시다. 첫, 번, 첫 번째 거 conflict, 상반되다, 충돌하다, differ, 다르다, 갈등, 충돌, discord. 그다음에 네 번째 거 fluent, 유창한. 밑에 거 influence, 명사, 영향, impact. 영향이니까 아까 했었지? effect도 있었잖아. 영향. 그 다음에 타동사 영향을 주다, affect 아까 했었잖아. 그래서 여기서 예문 보게 되면 have a influence on, 누구누구에게 영향을 주다, 영향을 끼치다. Have a influence on, 이게 아까랑 뭐랑 같은 거야? Have an effect on하고 같은 거죠. 다음 페이지. 두 번, 첫 번째 거 인플루엔자, 유행성 독감. 그래서 우리가 보통 flu라고 부르는 거고, 밑에 거 form, 형태, 형성하다. 네 번째 거 conform, 따르다, 순응하다, comply. 밑에 거 inform, 알리다, 통지하다, notify. 그리고 문법 시간에 배웠어요. 옆에 엎어봅시다. Inform A of B. 이때 A가 뭐가 된다? 에게. B가 뭐가 된다? 을를. 그래서 이쪽에 다시 정리할게요. 자, inform. 뭐도 있었지? Remind. 뭐도, 뭐도 있었지? Convince. 알리다, 상기시키다, 확신시키다, 시키다. 그래서 삼형식일 때는 어떻게 쓴다? 에게, of, 을. 얘를 A라고 보고 B라고 보는 거지. 그 다음에 사형식일 때 에게, 에게, that, 주어, 동사. 그래서 바꿔 말하면은 이게 A, 이게 뭐가 되는 거야? B. 차이점, of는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와? 명사가 와야 되고 that은 뭐야? 접속사니까 뭐가 와야 돼? 주어, 동사.
에게 을을, 에게 을을 알리다, 상기시키다, 확신시키다. 에게 that절을 알리다, 상기시키다, 확신시키다. 꼭 확인. 시험에 자주 나왔으니까. 다음 페이지 갈게요. 세 번째 거 comfortable, 편안한. 그 다음에 맨 밑에 거 force, 명사, 뭐 힘, 폭력, 군대. 중요한 거는 동사야. 강요하다, 못마게 시키다. 항상 몇 형식? 오형식. Force, 목적어, to부정사 몇 형식? 목적보, 오형식. Force, 목적어, to부정사. 세 번씩만 읽자. Force, 목적어, to부정사. 동의어 뭐다? Compel. Compel, 목적어 to부정사, compel, 목적어 to부정사. 좀 읽어. 그래야지 오랫동안 기억나. 하나 더. Be forced to부정사. 강요받다. Be forced to부정사, 강요받다. 다음 페이지. 첫 번째 거 impose, 강요하다. Force, compel, 동의어, 집행하다. 밑에 거 reinforce, 보강하다, 강화하다. 밑에 거 fragile, 깨지기 쉬운, 취약한. 단순하게 말하면 약한. 그래서 첫 번째 동의어 vulnerable, 영향받기 쉬운, 약한. 약한 거 쓱 정리할게. Weak, 약한. Frail, 약한. Feeble, 약한. Brittle, 약한. 그 다음에 flimsy, 약한. Delicate, 약한. 그리고 decrepit, 얘도 약한. 얘는 노쇠한. 노쇠한, 그러니까 약한 거지. 됐죠? 약한 거 쭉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 갑시다. 세 번째 거 found, 타동사 설립하다. 타동사 설립하다. 자, 얘는 find랑 비교해야 돼. Find. Find는 찾다. 얘는 뭐다? 설립하다. 동사 변화가 find, found, found. 얘는 founded, founded야. 그래서 얘네들은 문법 문제에서 나왔던 거는 뜻을 서로 바꿔, 뜻. 해석으로 물어봤어, 해석. 해석. 알겠지? 그래서 find를 found로, found를 파, found를 find로 서로 바꾸는 문제가 나왔으니까 해석.
밑에 거 profound 심오한, 깊은, deep. 그다음 반대말 피상적인 superficial. 됐죠? 예, 동의어가 뭐가 있었지? 뭐가 있었어? 얕은이니까 shallow. 항상. 자, 밑에 거 confuse 혼란스럽게 하다, compound 감정 동사라고 나중에 배울 거야. 밑에 거 refuse 거절하다, reject, turn down. 뭐 더 있었어? decline. decline. <clears throat> 쇠퇴하다, 거절하다. 무슨 뜻이 있다? 쇠퇴하다, 거절하다. 뭐 쓰레기도 있고 trash. 자, 맨 밑에 거 futile 헛된 소용없는 useless, vain. 자, 다음 페이지 나왔다. regard 타동사. 두 번째 뜻이 중요하겠지. 간주하다, 몸보로 여기다. 몇 형식 항상 오형식. 그래서 두 번째 말 regard him as a friend. 이 him이 뭐가 되는 거야? A. Friend가 뭐가 되는 거야? B. A를 B라고 간주하다. A를 B라고 간주하다. 자, 그 다음에 명사에서는 이게 중요해. 안부, 안부. 세 번째 문 별표 치시고 명령문이야. Give로 시작해가지고 알겠지? 동사 원형. Give him, give him my best regards. 몇 형식? 사형식. Him이 뭐가 돼? 간접 목적어. Regards가 뭐가 돼? 직접 목적어. 즉 regard가 명사로 쓰일 때 s가 붙으면 무슨 뜻이 된다? 안부. 다시 regard가 명사로 쓰일 때 s가 붙으면 뭐가 된다? 안부. 확인됐어? 그래서 예문은 암기. 안부 전해주세요 이런 말이야. 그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이런 말이야. 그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이런 말이야. 여기 나왔네. Regard A as B 확인하시고 옆에 파생어 regarding 품사가 뭐다? 전치사 뭐뭐에 관하여. 동의어 as regard, in regard to, with regard to. 다른 거 몰라든 regarding 뭐다? 전치사 뭐뭐에 관하여. 네, 밑에 거 guarantee 동사 기억합시다. 보증하다. 미안해. 위에 거 다 숙어. Regardless of 뭐뭐에 관계없이. 전치사야. 전치사. 전. 그죠? 꼭 확인하시고 동의어들 같이 보시고 읽으라는 것들 꼭 같이 두 번, 세 번씩 읽어주시고 어법 항상 확인하시고. 네, 여기까지 이십이부터 이십사 프리뷰 마치겠습니다.